부하 용량이 900kW, <clears throat> 부하가 900kW래요. 그 전압이 3상 380V인 수용가의 전기설비 계기용 변류기를 결정하고자 하는 변류기, 알맞은 변류기를 표에 선정하세요. 아래 표에서 수용가 인입회로에 설치하는 것으로 한다. 부하의 역률이 0.9로 계산하고요. 실제 사용하는 정도의 1차 전류 용량으로 하며 1차 전류 용량으로 하며 여유율은 1.25배로 한다 그랬죠. 여유율이 1.25에서 1.5배 사이죠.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격 1차 전류가 나와 있고 2차 전류가 5A. 변류기는 2차가 무조건 5A죠. 그러면 1차 전류를 구해야죠. 1차 전류. 1차 전류. 자, 변류기에 들어갈 이제 그 부하 전류를 구해야죠. 이 전류는 어떻게 합니까? 3상이니까 루트 3 V분의 루트 3 V분의 P 이렇게 되죠. 근데 역률을 준 걸로 봐서 아마 역률을 적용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900kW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코사인 세타를 주셔야죠. 그러면 이게 900에다가 킬로와트니까 곱하기 1000에 되니까 동그라미 3개 더 붙여야 되고요. 전압은 380V고 코사인 세타는 역률이 얼마입니까? 0.9 <clears throat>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전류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다가 1.25배를 한다 그랬단 말이에요. 곱하기 1.25. 이게 이제 부하 1차 전류죠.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계산을 해볼까요? 한 번만 더 써보죠. 여기가 90만, 아래가 루트 3 곱하기 380 곱하기 0.9 계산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90만 나누기 루트 3 곱하기 380 곱하기 0.9, 그죠? 곱하기 1.25, 1899.18. 그러면 1899.18 암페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어느 거를 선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표에서 1899.1899 그러면 2로 선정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요거 가까운 데게 요거죠. 그래서 요거 2000으로 선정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게 답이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을 적을 때는 실제로 2000대 5로 산정한다. 이렇게 산정을 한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답으로 택해 볼 수 있겠습니다.